Two.
흉조인이
One.
호관 인팔.
Devour.
아, 떨어지지 좀 말라니까.
Three. Two. One. Massive smash.
재집결.
제집 주세요.
Dark matter.
흉조인팔.
흡혈의 선물.
Shattered space. Three.
뒤에 구슬 원딜이 먹을 거예요.
Two. One.
천찬. 평온.
넉백. 빈자리 잘 봐주시고요.
흉조인팔.
Massive smash. Three. Two. One. Dark matter.
절정 인팔. 호관 인팔.
Shattered space. Three.
조심하세요, 여보.
Two. One.
구슬 안 먹어요, 아무도. 먹어야 돼, 한 명. 예. 별동굴 모이시고.
Devour.
어둠. 평온. 정신고리.
어둠 좋고.
재활.
어둠 성능 죽이네, 그냥.
Massive smash.
넉백. 마지막 산개.
치에토.
흉조인팔.
Dark matter. Three.
천상의 찬가 인팔.
Two. One. Shattered space.
좋아요. 아무도 안 죽었고.
Two. One.
딜 엄청 세거든요. 진짜 안 죽기만 하면 돼. 안 죽기만 하면 됩니다, 진짜로. 다들 세서. 딜이 엄청 세요.
호관 인팔.
Three. Two. One.
고리 확인하고 가세요. 처음에. 뒤에 돌 확인하시고.
제발. 제발 이동하지 말아라.
Conqueror's Cross. Null binding. Null binding. Mass null binding.
흥조 인팔.
Extinction.
아, 이동.
Three, two, one.
저항할 거예요. 세포 우랭님이 주세요, 우랭님이.
후관 인팔.
앞으로 이동.
Mass ejection. Two, one.
세포, 저항.
재활,
좋아요.
Conqueror's Cross.
딜은 좋아서 두 번은 안 볼 것 같아요.
Null binding.
감시간 딜 해주시고.
Null binding. Mass ejection.
절정 인팔.
Null binding. Null binding. Extinction. Null binding.
Three, two, one.
이동. 와, 운이, 씨. 운이 너무 없다. 건너가서, 저, 아, 지금 전부해. 빨리 전부, 전부. 괜찮아요. 전부 아직 하나 더 있고. 여기만 무사히 넘기면 킬. 아, 예, 예, 봤어요. 너, 넘어가서 전부 할게요. 괜찮아. 넘어가서 바로 도정님 전부 해주세요. 자리 잡고. 전부 좀.
실토, 천찬,
일어날 때 조, 아니다. 전부, 오케이.
Conqueror's Cross. Null binding. Null binding.
흥조 인팔. 천상의 찬가 인팔.
Null binding.
Three, two,
제발, 운, 제발.
Null binding.
one.
Extinction.
오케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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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후관 인팔.
어디가, 어디가.
Three, two, one.
감시간 딜 잘 됐어요. 잡으면 돼요, 잠시간. 나이스, 잡았고. 뒤에 여유 있어요, 자리. 생존기 하나씩 시키시고 아프니까.
흥조 인팔.
딜은 아프거든요.
흡혈의 선물,
Three, two,
좋아요.
Conqueror's Cross.
one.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Null binding. Star null binding. Null binding.
평온,
Extinction.
이동해야 돼요. 이동해야 돼요. 잡나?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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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아, 딜이 엄청 센데? 자, 좋습니다. 집중! 파이팅!
불러도 주시고요.
오, 사, 삼, 이, 일.
물약이랑 같이 쿨기 돌리시면 돼요. 가자!
Destabilized.
후관 인팔.
안전하게 하세요.
Three, two, one.
보수적으로.
Extinguish the stars.
정신고리.
요거 피하시고. 딜달 금지, 힐달 금지.
재활.
자, 바로 옆에 생겼네요. 왼쪽으로 이동할게요. 왼쪽으로.
미풍.
자, 늦게 맞으세요. 마지막 거는. 자, 집어삼키기 올 거예요.
음조 인팔.
집중.
Devour.
자, 봅니다. 오, 사, 삼, 지금
Three, two, one.
호.
안전하게 들어오세요. 캐스팅 하지 마세요. 나이스.
Supernova.
자, 거리 벌리시고. 아파요. 거리 벌려야 돼요. 거리 비 데미지. 도트, 도트 걸린 사람들, 자기, 그 뭐, 그거 하고.
Collapse.
저항하세요.
음조 인팔.
자기 도트 걸리는 사람들은 그거 해야 돼요. 예. 거리 벌리고, 오른쪽으로 가세요. 거리 벌리세요. 안전하게.
Two, one. Darkened sky.
자, 고리 바로 붙으시고. 오른쪽인가? 오른쪽 같아요. 예, 오른쪽으로 뛸게요.
후관 인팔.
충분해요, 지금.
Three, two, one.
자, 터질 거예요.
Cosmic collapse.
자, 땡겨가는 거, 각, 각 잘.
시간 팽창.
Supernova.
좋아요. 자, 거리 벌리시고.
미풍.
아파요.
천찬.
절정 인팔.
에메랄드
Darkened sky.
자, 고리.
교감.
Three, two, one.
오른쪽으로 뛸 거예요. 오른쪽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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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 전부 좀 주세요.
제습결.
음조 인팔.
어? 뭐야?
천상의 찬가 인팔.
Cosmic collapse.
어...
Three, two, one.
악사 전부, 악사 전부, 불중필 전부 좀 주시고.
적개심.
괜찮아요. 하시면 돼요. 네.
Supernova.
아무나 전부 주세요. 힐러 빼고 딜러. 딜러 아무나 한 명 전부.
흡혈의 선물.
거리 벌리고, 나 말고, 나 말고 다른 사람 전부.
자연의 경계. 영혼 소집. Devour.
전부 다시 주세요. 예. 자, 들어가시면 됩니다. 삼, 이, 거기 아니에요, 정술님. 아이고. 칠 번 나왔어요.
재활.
괜찮아, 할 수 있어. 충분해.
후관 인팔.
잡았어요. 천천히 하시면.
Three, two, one.
땡겨지는 거 조심하시고, 땡겨져요. 안전하게 하세요. 안전하게. 이 퍼 나왔습니다. 안전하게 하시고, 마지막 터지는 것만 피하시면 돼요.
박수.
등조 인팔.
아,
Three, two, one.
나이스. 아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